마태복음 13장에는 예수님께서 가르치신 비유가 나오고 있는데 그 중에 네 가지 땅에 떨어진 씨의 비유가 먼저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이 비유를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의도를 정확하게 알기 위해서 세 가지 질문을 가지고 이 말씀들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 질문은 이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천국이 무엇을 말하는가 하는 질문입니다. 네 가지 땅에 떨어진 씨의 비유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네 가지 밭의 비유는 천국 비유입니다. 그것을 볼 수 있는 것이 11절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으나. 이 네 가지 땅에 떨어진 씨의 비유가 천국의 비밀을 말하는 또 가르치는 비유라고 하시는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천국은 무엇을 말하는가 하는 사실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천국은 우리가 죽어서 가는 천국이 아닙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우리가 죽어서 들어가게 되는 천국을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마가복음과 누가복음을 비교해서 보면 좋은데, 마태복음에서는 천국의 비밀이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데 마가복음 4장 11절에는 다르게 기록해 놓았습니다. 마가복음 4장 11절에는 천국의 비밀이라고 하지 않고 하나님 나라의 비밀 이렇게 기록해 놓았습니다. 그리고 누가복음 8장 10절에는 하나님 나라의 비밀 역시 그렇게 기록합니다. 천국도 바실레이아, 왕국의 개념이 들어가는데 하늘의 왕국이라는 것이고, 마가복음과 누가복음에도 바실레이아인데 하늘의 왕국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을 사용해서 하나님의 왕국으로, 그래서 우리나라 말로 번역했을 때는 하나님의 나라로 번역해서 기록해 놓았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천국이 아닌 겁니다. 우리가 죽어서 가는 천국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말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이 전해지는 대상은 유대인들입니다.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이름을 직접 언급하는 것을 꺼려합니다. 유대인의 복음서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이름을 언급하지 않고 하나님이라는 이름 대신 하늘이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해서 하나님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마태복음에서는 하늘나라, 천국이라고 사용이 되고 다른 복음서에서는 하나님 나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결국 이 천국의 비밀은 하나님 나라의 비밀이고 천국 비유는 곧 하나님 나라를 말하는 비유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우리가 죽어서 가는 천국이 아니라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는 것에 대한 비유입니다. 그러니까 이 땅에서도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져서 이 땅에서 하나님을 경험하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나라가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가 경험할 때 그것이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요한은 그것을 영생이라는 개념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한복음에는 하나님의 나라라든지 천국이라는 단어는 없지만 요한이 영생을 말할 때 그 영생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정리하면 천국이나 하나님의 나라나 영생이나 같은 개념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단순히 우리가 천국에 들어가서 천국에서 누리는 것이 영생이 아니라 또 그것이 하나님의 나라만이 아니라 이 땅에서도 무엇이 이루어지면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면 바로 그곳이 하나님의 나라가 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경험하면 우리가 예배 드리는 바로 이곳이 천국이 되는 것이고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것이고 우리가 바로 그 경험이 영생을, 생명을 경험하는 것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 네 가지 땅에 떨어진 씨앗의 비유, 이 씨의 비유는 앞으로 우리가 들어갈 천국이 이런 천국이다라는 것을 설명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시는지 하나님의 역사의 원리를 보여주는 비유가 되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이 비유와 관련된 두 번째 질문은 이것입니다. 그것은 이 땅, 네 가지 땅이 나오는데, 그리고 이것을 우리가 흔히 밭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네 가지 밭이 나오는데, 그렇다면 이 네 가지 땅이나 이 네 가지 밭은 한 사람이 가진 마음을 비유하는가 하는 질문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그런 생각을 하는 겁니다. 우리가 설교를 들을 때 우리가 그 설교를 듣는 순간에 길가보다 돌짝보다 가시떨기보다 좋은 땅의 마음을 가지고 설교를 들어야 되는 것 아닌가, 이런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네 가지 땅의 비유는 내가 어느 때는 길가 같기도 하고, 어느 때는 돌짝 같기도 하고, 어느 때는 가시떨기 같기도 하고, 또 어느 때는 좋은 땅 같기도 한 그런 생각이 드는데, 사실은 그때 그때 다르지 않습니다. 다시 설명한다면 내가 지난주에 설교를 들었을 때는 길가 같은 마음이어서 하나도 들려오지 않았고, 오늘 설교를 들을 때는 이상하게 좋은 땅 같아서 하나님의 말씀이 전해지는 대로 다 내 마음속에 들어오는 것 같은 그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 밭은 한 사람을 말하는 겁니다. 그것을 우리가 어떻게 볼 수 있냐면, 자, 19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비유를 설명해 가실 때 19절에 보면 앞에서는 비유를 이야기하시고 뒤에서는 제자들에게 비유를 설명합니다. 자, 길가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아무나 천국 말씀을 듣고 깨닫지 못할 때는 악한 자가 와서 그 마음에 뿌려진 것을 빼앗나니 이는 곧 길가에 뿌려진 자요. 자, 돌밭에 뿌린 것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21절에 곧 넘어지는 자요. 22절에 가시떨기에 뿌려졌다는 것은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의 말씀에 맡겨 결실하지 못하는 자요. 23절에 좋은 땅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니. 그러니까 무슨 얘기예요? 한 사람이 한 땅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길가고, 어떤 사람은 돌짝밭이고, 어떤 사람은 가시떨기고, 어떤 사람은 좋은 땅이라는 거지. 내가 그때그때 어느 때는 내가 가시밭이 됐다가, 어느 때는 내가 돌짝밭이 됐다가, 어느 때 설교를 들을 때는 내가 좋은 땅이 된다는 그런 말씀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시는 이유는 여기 있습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천국 말씀이 전해집니다. 예수님의 첫 설교가 뭐였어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가르치신 것은 천국 복음입니다. 하나님 나라에 관한 일을 가르치신 겁니다. 그것이 어떤 형태로 전해졌든 어떤 내용으로 전해졌든 중심은 하나님 나라입니다. 그러니 예수님께서 와서 말씀을 전했을 때, 그 말씀이 떨어졌을 때 예수님이 하시고자 하는 의도는 뭐냐면 많은 사람들이 그 말씀을 거부했다는 겁니다. 누구는 길가여서, 누구는 돌짝밭이어서, 누구는 가시떨기여서. 적어도 넷으로 구분했으니까 적어도 4분의 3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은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왜요? 우리는 어느 땐 그런 탄식을 하거든요. 왜 사람들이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을까? 왜 사람들이 교회를 비난할까? 물론 교회가 잘못해서 욕을 먹을 수 있지만 그냥 교회가 싫은 사람들이 있어요. 그냥 교인들이 싫고 교인들을 조롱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왜 그럴까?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의 시대에도 예수님이 직접 설교하고 예수님이 직접 전도했는데도 몇 분의 몇은, 4분의 3은 그 말씀을 받지 않았다는 겁니다. 예수님 시대에도 그랬는데 하물며 이 시대는 더욱더 사람들의 마음이 닫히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지금 이 말씀을 하시는 것은 한 사람의 마음이 네 종류가 될 수 있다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설교를 들을 때 좋은 땅의 마음을 가지고 설교를 듣자고 하시는 말씀이 아닙니다. 이것은 네 종류의 사람들을 말하는데, 이 네 종류의 사람들 중에 우리는 어디에 속해 있는지를 확인합니다. 세 번째 질문은 이것입니다. 30배, 60배, 100배를 말씀합니다. 어떤 것은 100배, 어떤 것은 60배, 어떤 것은 30배가 되었느니라. 이렇게 말씀하는데, 그렇다면 이 말씀이 우리가 헌금을 하면 하나님께서 30배, 60배, 100배로 키워주시겠다는 약속인가 하는 질문입니다. 결론은 뭐예요? 아니죠. 이 30배, 60배, 100배는 절대 헌금을 강조하면서 사용되어서는 안 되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그 뜻으로 이 말씀을 하신 적이 없어요.
여러분이 30배, 60배, 100배를 가지고 헌금을 생각한다면 그것은 문제가 생기는데 어떤 문제요? 내가 헌금하는 이 시간이 어떤 시간이 돼버려요? 로또를 사는 시간이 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앞에 이만큼 헌금했으니 이것이 로또와 같이 30배가 되고 60배가 되고 100배가 될 것을 기대하는 잘못된 믿음이죠. 우리 하나님이 어찌 일확천금을 약속하시는 하나님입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이 뭐가 부족해서, 하나님에게 무슨 돈이 그렇게 필요해서 여러분에게 30배, 60배, 100배를 강조하면서까지 헌금을 강조하시겠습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사행심을 조장하시는 분도 아닙니다. 이 30배, 60배, 100배는 우리가 헌금하고 우리가 희생하고 섬긴 것에 대한 내용이 아니라 글자 그대로 19절이죠. 천국 말씀입니다. 아무나 천국 말씀을 듣고 깨닫지 못할 때는, 반대로 천국 말씀을 듣고 깨달을 때는 그 천국 말씀이 몇 배가 된다는 얘기예요. 어떤 것은 100배, 어떤 것은 60배, 어떤 것은 30배가 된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소홀히 듣지 말아야 될 것은 그 말씀이 어떤 역사를 할지 모르는 거거든요. 이것은 역사 속에서도 보여주시는 겁니다. 자, 4분의 3은 예수님의 말씀을 거부했습니다. 길가이기 때문에, 돌짝밭이기 때문에, 가시떨기이기 때문에 결국 그들은 열매를 맺지 못한 겁니다. 그런데 4분의 1만 좋은 땅이 되어서 열매를 맺는데 갈릴리에서 시작된 천국 복음이 어떻게 돼요? 예루살렘으로, 사마리아로, 유대로, 땅끝까지 전파되잖아요. 그것을 말씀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보잘것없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받을 때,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때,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우리가 있을 때 그것은 보잘것없어 보이지만 30배, 60배, 100배처럼 그것은 그냥 많은 개념입니다. 꼭 30배, 60배, 100배가 아니라 우리가 생각하지 못할 그 이상의 열매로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특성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31절에 보면 무슨 비유가 나와요? 겨자씨 비유가 나오잖아요. 천국은 한 사람이 자기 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하나 같으니 작은 것이지만 30배, 60배, 100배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가 그래요. 여러분의 가정에 하나님의 나라가 있으면 결국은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가 뭐예요? 가루 서말 속에 넣어 전부 부풀게 한 누룩과 같으니, 누룩을 가루 서말 속에 넣었을 때 얼마나 보잘것없어요. 그런데 그 속에는 역사가 일어나잖아요. 바로 그것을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은 절대 헌금을 하면 하나님께서 이만큼 복을 주신다는 약속으로 사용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기대하면서 비록 지금은 보잘것없어 보이고 눈에도 잘 띄지 않는 것 같지만 분명히 하나님의 나라가 있으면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다는 것을 여러분이 믿고 나가야 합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의 나라는 무엇으로 역사해요? 말씀으로 역사하거든요. 그래서 천국 말씀이라고 얘기합니다. 지난주에 우리가 베드로의 고백을 통해서 주여 영생의 말씀이 여기 있음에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겠습니까? 여러분에게 들려지는 말씀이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영생의 말씀이거든요. 그러니 그 영생의 말씀 속에 있는 그 생명력이 30배, 60배, 100배로 놀라운 역사를 우리에게 일으켜 나갈 것인데, 만약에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진다면 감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왜요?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보니까 10절에요. 제자들이 예수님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어찌하여 그들에게 비유로 말씀하십니까? 네 가지 땅에 떨어진 씨앗의 비유를 예수님이 얘기하니까 제자들이 묻는 거예요. 예수님, 어찌하여 비유로 말씀하십니까? 그런데 원래 이 비유라는 것은 설명하기 위해서 쓰는 거거든요. 우리가 예를 들어 말하잖아요. 예를 들어, example. 예를 들어 말하는 게 뭐예요? 더 잘 설명하려고, 더 잘 이해시키려고 예를 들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은 오히려 반대로 얘기하세요. 뭐라고 얘기하세요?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으나 그들에게는 아니 되었나니. 그래서 13절에 내가 그들에게 비유로 말하는 것은 그들에게 허락되지 않았기 때문에. 왜? 그들은 무슨 밭이니까? 길가고 돌짝밭이고 가시떨기고 어차피 그들은 말씀이 떨어져도 열매를 맺을 수 있다 없다? 없다. 그러니까 어차피 그들은 열매 맺지 못하는 자들이니 내가 그들에게는 비유로 말하고 너희에게는 알게 한다는 거죠. 그래서 그들이 보아도 보지 못하고 들어도 듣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게 하려 한다는 거죠. 그러나 16절입니다. 그러나 너희 눈은 무엇함으로? 봄으로, 너희 귀는 들음으로 복이 있도다. 만약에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볼 수 있다면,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귀로 듣는 자가 된다면, 오늘 이 시간에도 그냥 멍하니 앉아만 있다가 도대체 무슨 말씀을 하는지 모르겠어 라든지, 아니면 여러분 스스로가 그 말씀을 거부할 수도 있어요. 아예 길가처럼 마귀가 와서 말씀을 떨어지자마자 빼앗아 가는 거죠. 만약에 그러한 분들이 아니라면 우리는 다 무슨 땅이다? 좋은 땅이다. 여러분이 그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내가 길가가 됐다가 돌짝밭이 됐다가 가시떨기가 되는 게 아니고 나는 좋은 땅입니다. 왜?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깨닫게 하려고. 그래서 너희 눈은 봄으로 복이 있다. 너희 귀는 들음으로 복이 있다. 여러분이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볼 수 있고 들을 수 있는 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볼 때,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그것이 우리에게 열매 맺는 결과로 나타나야 합니다. 그런데 열매는 씨앗 속에 생명이 있어서 열매를 맺게 되지만, 그러나 우리에게 중요한 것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입니까? 23절에 보면 좋은 땅에 뿌려졌다는 것은, 우리가 좋은 땅이라면 이것이 있어야 되죠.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니. 그러니까 말씀을 어떻게 해야 돼요? 들을 수 있어야 돼요. 말씀조차 듣지 않으려고 하면 우리는 좋은 땅이 아닐 수 있어요. 이미 우리는 열매 맺지 못하는 땅일 수 있어요. 이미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가리움을 받는 자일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에게 말씀을 듣고 깨닫는 것은 중요한데, 이것은 마가복음을 통해서 여러분이 확인해 보시면 마가복음 4장 20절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마태복음 13장 23절에는 좋은 땅에 뿌려졌다는 것은 뭐예요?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니 그랬거든요. 마가복음에서는, 마가복음 4장 20절에서는 말씀을 듣고 받아. 그러니까 먼저 여러분이 기본적으로 해야 될 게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질 때, 또는 성경을 통해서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 그냥 스쳐 지나가는 말씀이 되어서는 안 되고 내 마음에 받아야 돼요. 말씀을 듣고 받아. 그런데 말씀을 듣고 받을 때 중요한 마음 자세가 있습니다. 그것이 누가복음 8장 15절입니다. 누가복음 8장 15절은 좋은 땅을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좋은 땅에 뿌려졌다는 것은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그러니까 말씀을 받을 때 우리 마음이 어떤 마음으로 받아야 돼요? 착하고 좋은 마음.
그러니까 여러분이 말씀을 들을 때 앉아 있을 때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앉아 있어야 돼요. 그래야 말씀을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착하고 좋은 마음은 뭐냐면 착한 것이나 좋은 것이나 같은 의미가 아니냐 생각하는데 헬라어로는 전혀 다릅니다. 이 착하다는 얘기는 사모한다는 의미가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지혜로움이나 의로움, 하나님의 지혜나 하나님의 의로움을 위해서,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것을 위해서 수고하는 거예요. 그게 착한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이 말하는 모든 단어는 윤리 도덕적인 단어가 아닙니다. 착하다는 얘기는 하나님과 관련돼서 착한 겁니다. 하나님과 관련돼서 착한 자가 누구예요? 사모하는 자예요. 무엇을? 하나님의 것을. 돈을 사모하는 게 아니라, 세상 사람들이 사모하는 것을 사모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사모하는 거예요. 그게 말씀이고, 그게 하나님의 지혜고, 그게 하나님의 의로움이고, 그런 것을 사모하면서 말씀을 듣는 자가 말씀을 듣고 받는 자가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착하고 좋은 마음, 좋은 마음은 뭐냐면 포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것을 위해서 내 것을 포기하는 게, 왜? 내 것은 좋은 게 아니니까. 그러니까 이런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내게 포기되는 게 생각나는 거죠. 그래서 이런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받아, 그 다음에 지키어 인내로 결실하는 자니라라고 누가복음은 얘기합니다. 인내로 결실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누가복음에 따르면 그 말씀을 지키고 그 말씀을 간직하면서 어느 때는 그 말씀을 순종하면서, 그리고 반드시 필요한 게 뭐예요? 인내가 필요한 거죠. 그러면서 마태복음에서는 그것을 깨닫는 자로 얘기를 합니다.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니, 이제 이 깨닫는 것에 대해서만 설명을 드리고 마칩니다. 깨닫는다는 얘기는 이겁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대로 머릿속에서 알게 되는 게 깨달음이 아니에요. 흔히 철학적으로 깨닫는다 생각하는데 그런 의미가 아니라 헬라어에서 깨닫는 자는 쉬니에미를 말합니다. 쉬니에미는 뭐냐면 쉰은 with예요. 다시 말하면 하나로 만드는 게 쉰이에요. 그러니까 두 개가 하나로 맞추어지는 게 쉬니에미입니다. 그러니까 깨닫는다는 얘기는 뭐냐면 말씀을 하나로 맞추는 거예요. 누구와? 말씀을 나와 맞추는 거예요. 그게 깨닫는 거예요. 단순히 설교를 이해하는 게 아니라, 아, 하나님의 말씀이 이렇구나, 그것을 이해하는 게 아니라 그 하나님의 말씀에 나를 맞추는 자가 깨닫는 자예요.
그래서 설교를 들을 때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반응이 이겁니다. 어떤 반응일까요? 하나님, 오늘 이 말씀은 나 들으라고 하신 말씀이군요. 그러면 하나님이 여러분 들으라고 설교하지 교회 안 나온 분들 들으라고 설교하겠어요? 그러니까 정말 여러분이 반응해야 될 반응은 그거예요. 은혜 받았다는 얘기도 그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오늘 나에게 맞는 말씀을 주셨다는 거죠. 그런데 어떤 분들은 그렇게 얘기하죠. 목사님들에게 눈을 째려보면서 목사님 일부러 나 들으라고 하는 얘기 같아. 사실은 그게 가장 은혜 받는 건데, 그런데 어느 목사님도 그 많은 교인들 앞에 설교하면서 한 사람을 겨냥해서 말씀을 준비하는 목사님은 없습니다. 우리 하나님을 그런 하나님으로 만들지 마세요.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정말 그 말씀이 내게 주시는 말씀이라면 그게 깨닫는 자가 되었다는 증거입니다. 왜? 하나님의 말씀에 나를 맞추는 게 깨닫는 거거든요. 그것을 위해서 내가 버릴 것은 버리고 내가 비울 것은 비우는 것이 중요하기도 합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말씀이 역사할 때 하나님의 나라는 시작이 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말씀과 함께 역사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기대하셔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그냥 예배드리러, 한 시간 예배드리러 나온다고 생각하지 말고, 하나님, 내가 하나님 앞에 좋은 땅으로 부름받았는데, 열매 맺을 땅으로 세워졌는데, 이제 하나님의 말씀이 내 마음밭에 떨어지게 하셔서 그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통해서 30배, 60배, 100배로 결실을 내는 말씀이 되게 하옵소서라고 여러분이 기대하고 늘 이 자리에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정말 생각지도 못했던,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는 전혀 생각지도 못했던 역사가 여러분의 가정에도 여러분의 삶에도 놀랍도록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이제